안녕하세요. 정성을 다하는 국민의 채널 씨엘티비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아산시 영인면에 위치한 이 층 전원주택 앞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신축으로 되어 있고요. 분위기가 상당히 좀 모던한 스타일의 전원주택입니다. 난방은 엘피지 벌크통 사용하고 있고요. 상수도와 개인 정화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은 여기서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걸어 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영인 시내까지는 자차로 오 분, 그리고 천안까지 나가신다 하시면 자차로 한 이십 분 정도 가시면 천안까지도 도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풍경이 상당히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뒤쪽도 산으로 되어 있지만 이 앞쪽까지 전체가 다 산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와보시면 풍경이 상당히 좋다는 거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기본적인 정보는 다 설명드린 것 같고요. 저는 진입로부터 외부, 내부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저희 주택 진입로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교차 통행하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아직 전원주택 공사가 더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아직 포장이 안 돼 있는 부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지금 마당으로 들어왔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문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는 분이 대문은 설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조금만 들어오면 잔디가 있기 전에 이쪽에 전용 주차 공간이 있는데 한 대 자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요 앞쪽도 주차하시면 두 대 정도는 충분히 주차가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마당은 잔디로 깔려 있고요. 벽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뒤쪽은 이렇게 높게 올려놓은 상태고요. 요 잔디 앞쪽에 보시면 들어가는 쪽에 이렇게 그 디딤석이 깔려져 있습니다. 두 갈래 길이 있기 때문에 두 갈래 전부 다 모두 이렇게 디딤석이 깔려 있는 상태고요. 건물의 전체적인 면을 보면 도장으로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롱브릭 타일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약간 진한 톤이기 때문에 오염 같은 게 되지 않을 것 같아요. 물 같은 거 튀어도 이렇게 밝은 색이면 오염이 심하겠죠. 그러면 정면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앞쪽에 그 어, 이쪽이 이제 거실인데요. 거실 앞쪽에 조그맣게 이렇게 어, 데크를 만들어 놓으셨고요. 앞쪽도 전체적으로 목재로 펜스를 쳐놓은 상태입니다. 잔디가 깔은 지가 좀 돼서 지금은 뭐 빈 공간 없이 빽빽하게 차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입구 쪽에 보시면 데크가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뭐 파라솔 같은 거 갖다 놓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에 포치 공간 보시면 엄청 앞으로 많이 빼진 않았어요. 지금 보시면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빼신 것 같은데 이 앞쪽에는 물이 이렇게 맞지 않게끔 우산 접을 수 있는 공간 정도의 그런 포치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이렇게 군데군데 벽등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 어둡지 않고 좀 분위기 있게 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옆쪽으로 보시면 작물 같은 거 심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텃밭하기에 조금 좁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공간 놀리기 좀 아까우니까 이쪽은 텃밭으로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제가 아까 난방은 엘피지 사용한다고 했는데 이쪽에 엘피지 벌크통이 이쪽에 되어 있습니다. 뒤쪽 공간도 조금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요 뒷공간에도 텃밭으로 사용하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해가 상당히 잘 들어가는 모습 보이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외부는 전부 설명드린 것 같고요. 저는 내부로 이동해서 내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부에 이어서 내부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전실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신발장 네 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한쪽에는 이렇게 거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나가실 때 한번 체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단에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천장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루바로 되어 있고 벽체는 이렇게 타일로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좀 면적이 좀 넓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아쿠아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반투명이죠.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흰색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깔끔해 보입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도배는 실크 벽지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왼쪽에 이렇게 거실하고 주방이 있기 때문에 한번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거실 보시면 이렇게 실링팬도 되어 있고요. 간접 조명도 되어 있고 창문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픽스창하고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거실창을 열어놓으면 상당히 넓게 환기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 보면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이쪽은 주방 바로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냉장고랑 뭐 세탁기, 뭐 건조기 같은 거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 이중, 이중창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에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아까 제가 입구로 들어왔을 때 보여드렸던 문이 여기 있습니다. 이쪽은 바로 주차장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장에서 마트 갔다 오실 때 바로 이쪽 공간으로 들어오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옆에 주방 붙어 있으니까 주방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단을 낮춰놨기 때문에 아일랜드 식탁으로 사용하기 좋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 구짜리 인덕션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밥 먹으면서 찌개 같은 거 바로 끓여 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투톤으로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입구 들어왔을 때 계단이 보이는데 바로 옆에 있는 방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쪽을 안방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는 식탁이 나와 있는데 안방 사이즈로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에 데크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큰 데크가 앞에 있기 때문에 단차도 없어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시기에도 상당히 수월하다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계단 앞에 계단 밑에 공간도 있으니까 거기도 한번 살펴보고요. 공용 화장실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공용 화장실로 들어왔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간이 꽤 넓습니다. 보통 아파트 공용 화장실 사이즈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환기창 마찬가지로 잘 설치되어 있고요. 천장이 좀 특이하게 전부 다 루바로 설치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투톤 컬러로 타일도 시공 잘 되어 있고요. 도기도 깔끔하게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계단 밑에 공간인데요. 여기 공간도 꽤 깊고 넓어요. 요 밑에까지 안쪽까지 있기 때문에 잘 안 쓰시는 것들은 요 안쪽에 넣어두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 층은 다 설명드린 것 같은데 저는 이 층으로 올라가서 이 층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 층 올라가는 계단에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크게 픽스창이 나와 있습니다. 채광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조명도 골드 색깔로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는 방이 총 두 개가 있고요. 화장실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베란다가 하나가 있는데 방이 조금 독특하니까 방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방 안에 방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니면은 여기, 여기를 거실로 사용하셔도 괜찮으실 만한 공간입니다. 여기에 방이 하나가 딸려 있기 때문에 이쪽은 거실로 사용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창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픽스창에, 여기 환기창에, 뭐 가운데 창, 그리고 이쪽도 있고요. 환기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그 통풍, 맞바람 치는 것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안쪽에도 방이 하나가 또 있는데요. 이쪽으로 보시면 마을 전경이 보이고요. 산까지 멀리 보입니다. 주차장이 바로 밑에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쪽은 뭐 작은 방이라고 하기엔 조금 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 방이 조금 독특한 게 문이 이렇게 양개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한 사람이 쓴다고 하면은 뭐 이렇게 열어놓고 사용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층에 있는 공용 화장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조그만 요 복도를 지나서 오면 이 층 화장실이 있는데요. 이 층 화장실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넓게 되어 있어요. 지금 욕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공간이 좀 많이 남고요. 우물천장처럼 이렇게 공간도 갖춰놨습니다. 뒤쪽으로 이렇게 창호도 시공되어 있고요. 타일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 베란다 공간이 있는데 이렇게 목재로 안전 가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저 멀리 보이시면 저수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바베큐 파티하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수지에 전부 다 산으로 둘러져 있기 때문에 공기도 상당히 좋고요. 뷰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바베큐 파티할 만한 사 인 의자, 사 인 테이블, 육 인 테이블 놓기에도 상당히 면적도 괜찮은 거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외부에서 내부까지 전부 살펴봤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게 있거나 아니면 한번 눈으로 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언제든지 저희 씨엘티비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